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의약통신의 나연지입니다. 제이더블유 생활건강의 마이코드가 남성 건강을 위한 맞춤형 제품을 선보입니다. 사월 오일 제이더블유홀딩스의 자회사인 제이더블유 생활건강은 마이코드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앤 아연을 출시하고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에 나섰습니다. 마이코드 쏘팔메토 앤 옥타코사놀 앤 아연은 전립선 건강, 지구력 증진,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한 제품입니다. 특히 프리미엄 제품 원료에 주로 사용하는 초임계 추출법을 활용한 인도산 쏘팔메토를 중심으로 미국산 옥타코사놀, 독일산 아연을 주성분으로 함유해 균형 잡힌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. 마이코드 쏘팔메토 앤 옥타코사놀 앤 아연은 주성분 외에도 마카 추출물, 산수유, 마늘, 복분자, 민들레, 토마토, 홍삼 등의 부원료와 엘아르지닌, 타우린, 과라나 등 부성분을 첨가해 영양을 보강했습니다. 개별 포장된 캡슐 제형으로 섭취 시 일 일 일 캡슐을 물과 함께 복용하면 됩니다. 제이더블유 생활건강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이 제한되며 무기력을 호소하는 남성 소비자에게 알맞은 제품이라며 앞으로도 소비자들의 욕구에 대응하는 다양한 제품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